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날은 퇴근하고 집에 들어섰는데 엄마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돌았어요. 엄마, 얼굴이 왜 그래? 제가 묻자 엄마가 잠시 저를 보더니 힘겹게 입을 열었습니다. 민영아, 엄마랑 얘기 좀 하자. 그럼 나 옷만 갈아입고 나올게. 제가 빠르게 방으로 들어가 편한 옷으로 갈아입으려고 했는데요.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져서 돌아보니 동생이었습니다. 왜 따라 들어와? 나 옷 갈아입는다고 했잖아. 언니가 미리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동생이 머뭇거리며 제 눈치를 살피더니 입을 꾹 다물었어요. 제가 동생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인데 그래? 동생이 마치 큰일을 고백하는 것처럼 천천히 말을 꺼냈어요. 사실은 오늘 영주 아줌마가 다녀갔어. 그 말에 제가 본능적으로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그 아줌마랑 어울리지 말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아직도 만나고 있었던 거야? 영주라는 이름만 들어도 싫었는데요. 그 아줌마는 엄마의 오랜 친구였지만 엄마의 일에 사사건건 끼어들어 이것저것 훈수를 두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수시로 말을 옮기고 다녀서 늘 문제를 일으키곤 했어요. 제가 잠시 생각에 잠겨 있자 동생이 제 얼굴을 살피더니 얼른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렇잖아도 나도 엄마한테 뭐라고 했거든. 근데 엄마도 한동안 그 아줌마 안 만났다가 저번 모임에 그 아줌마가 다시 나왔다나 봐. 그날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언니 결혼 이야기도 나왔고 말이야. 내 결혼 이야기가 왜 나와? 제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물었는데요. 동생이 조심스럽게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엄마가 그냥 은근슬쩍 언니가 결혼할 것 같다고 했다나 봐. 어차피 결혼식 날 친구들이 참석해야 하니까 미리 말했던 거겠지. 엄마가 언니 결혼 이야기 꺼내자마자 엄마 친구들이 이것저것 물어봤다는데 그 와중에 언니랑 결혼할 사람이 의사라는 말까지 나오자 다들 놀라서 관심을 가졌나 보더라고. 그게 뭐 대수라고 그래? 제가 어이없다는 듯 대꾸하자 동생이 작게 한숨을 쉬고 나지막이 속삭였습니다. 암튼 그 문제 때문에 오늘 영주 아줌마가 와서 엄마 속 좀 긁어놓고 갔어. 그래서 지금 엄마 저기압이니까 미리 알고는 있으라고.
제가 동생을 노려보듯 쳐다봤는데요. 영주 아줌마 성격이라면 엄마에게 무슨 말을 했을지 뻔히 짐작이 갔습니다. 순간 동생이 제 표정을 읽고 다급하게 당부했어요. 언니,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 제게 당부하고 방을 나가는 동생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저도 모르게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영주 아줌마가 또 무슨 소리를 하고 갔을까 벌써부터 피곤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남자친구와는 병원에 갔다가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진료를 기다리며 앉아 있었는데 낯익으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새로운 느낌의 남자친구가 먼저 말을 걸었어요. 저기요, 혹시 땡땡 중학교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게 시작된 대화로 자연스럽게 전화번호까지 주고받게 되었고 우리의 인연은 다시 이어졌어요. 그날 남자친구를 보자마자 묘한 친숙함이 느껴졌는데요. 남자친구 역시 저를 보자마자 익숙한 느낌이 들어서 말을 걸었다네요. 결국 잠시 대화를 나눴더니 놀랍게도 같은 중학교를 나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뒤 전화번호를 주고받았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건 우리가 같은 반이었다는 기억까지 떠올랐다는 것이었는데요. 중학교 때 남자친구는 공부만 하던 모범생이었습니다. 크게 친하진 않았지만 몇 번 대화를 나눈 적이 있었고 그는 그 시절 저를 좋아했던 마음이 있었다고 고백했어요. 연인이 된 뒤 어느 날 그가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꺼냈거든요. 사실 그때 민영이 너한테 마음이 있었는데 공부해야 해서 그냥 모른 척 했거든. 제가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그럼 병원에서 날 보자마자 알아보고 연락처를 물어봤던 거야? 그가 고개를 저으며 웃었어요. 긴가민가 했지. 알다시피 대학 가고 의사생활하면서 정말 바쁘게 살았거든. 옛날 기억은 솔직히 거의 다 잊었어. 그리고 그때 모습이랑 지금 모습이 많이 다르잖아. 사실 긴가민가 하긴 했지만 보자마자 심장이 마구마구 뛰기 시작해서 참 신기하긴 했어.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긴 그렇긴 하네. 준서 너도 안경을 안 쓰고 있으니까 전혀 다른 사람 같아 보였거든. 그때는 안경 때문인지 몰라도 눈이 이렇게 큰 줄 몰랐어. 그렇게 우리는 서로에게 더 큰 인연처럼 느껴졌고 자연스럽게 3년이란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기에 부모님께 남자친구를 소개하겠다는 말을 꺼냈는데 그 이전까지 부모님은 남자친구의 직업을 모른 채 지냈어요. 제가 그냥 같은 회사 사람이라고 둘러댔거든요. 그러다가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남자친구 직업에 대해 말을 했더니 엄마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엄마 표정이 많이 어두워 보였습니다.
엄마, 얼굴이 왜 그래? 제가 묻자 엄마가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깊은 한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어요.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 직업이 의사라는 거잖아. 어, 맞아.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그 말에 엄마의 표정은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하필이면 직업이 의사가 뭐야. 엄마가 울상을 지으며 말했고 제가 어이없다는 듯 물었어요. 대부분은 의사 사이라고 하면 엄청 좋아한다던데 엄마는 이상하네. 엄마가 다시 긴 한숨을 내쉬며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집에서 의사 아들이라고 얼마나 유세를 떨겠어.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유세도 그런 유세가 없잖아. 난 니들이 그냥 평범한 사람 만나서 평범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제가 엄마를 안심시키려 웃으며 말했어요. 엄마, 준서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중학교 동창이기도 해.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엄마가 고개를 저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건 니들만 그런 거지. 의사 아들 둔 부모 마음은 분명히 다를 텐데 혹시나 너 시집살이 시킬까 봐 난 그게 걱정이야. 설마 그러려고. 엄마가 저를 지그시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네가 이러니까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하는 거야. 세상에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꽃밥만 있는 줄 알아? 내가 보니 의사들 있다고 엄청 유세 부릴 게 분명해. 거기다 시집살이를 얼마나 시키겠어. 엄마, 우선 진정 좀 하고 그건 준서랑 내가 알아서 할게. 제 말에 엄마가 여전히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말했어요. 잘도 알아서 하겠다. 네가 시집살이 그런 걸 안 당해봐서 그런 한가한 소리 하고 있는 거지. 세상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는 거야. 그날 엄마는 걱정 가득한 표정으로 내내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그런 엄마를 보며 한편으로는 웃음이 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마음 한구석이 묵직해지는 기분이 느껴졌는데요. 엄마의 말이 모두 틀린 건 아닐 것이라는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결국 그날 잠시 후 거실로 나가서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 아직까지 기분이 안 좋아? 제가 묻자 엄마가 잠시 저를 보더니 입을 뗐어요. 영주가 하는 말이 몇 년 전 영주네 시댁 조카가 의사 남자친구를 데리고 왔다는데 그 의사 남자친구 엄마란 사람이 결혼할 때 열쇠를 3개나 해오라고 했다잖니. 그 바람에 그 집에서 그거 맞춰간다고 여기저기서 돈 빌리고 대출까지 받아서 겨우겨우 결혼을 시켰대. 그런데도 결혼해서 어찌나 시집살이를 시키던지 결국 2년 만에 이혼을 했다지 뭐니. 그 바람에 그 집 지금까지 빚에 허덕이고 산다잖아. 민영아, 이게 현실인 거야. 그러니까 결혼 다시 생각해보자.
엄마의 이야기에 제가 황당한 얼굴로 대꾸했습니다. 엄마, 내가 영주 아줌마 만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했잖아. 그 아줌마 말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리면 그만이야. 그리고 준서네 집이 그런 집도 아니고 준서도 그냥 평범하게 자란 사람이야. 하지만 엄마는 여전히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어요. 내가 미리 말하지만 우린 너한테 대출받아서 해줄 그런 능력도 못 돼. 네 동생도 있는데 너한테만 다 해줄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혹시나 우리한테 집 담보대출 받아서 해달라는 둥 그런 소리는 하지도 마. 엄마가 다짐을 받듯 단호한 목소리로 말하자 옆에서 듣고 있던 동생이 슬쩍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난 아무 상관도 없으니까 그냥 언니한테 다 해줘. 언니의 사랑을 위해서라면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내가 모은 돈도 언니한테 다 줄 수 있어. 순간 엄마가 동생의 등짝을 날리며 소리쳤어요. 네가 모은 돈을 왜 언니한테 줘? 이것들이 둘 다 제정신이 아니네. 엄마, 절대 돈 달라는 소리 안 할 테니까 그런 걱정할 필요 없어. 준서랑 내가 모은 돈으로 하기로 이미 얘기 끝났어. 제가 안심시키려 노력했지만 엄마가 여전히 불안한 얼굴로 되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못 헤어지겠다 그런 말인 거네. 제가 세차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 그리고 엄마가 예전부터 우리한테 뭐라고 했어. 도전도 안 해보고 도망치는 건 비겁한 거라고 했잖아. 우선 부딪혀보고 만약에 준서네 부모님이 열쇠를 몇 개 해오라고 하거나 하면 그때는 나도 마음 정리할게. 나 그렇게 생각 없는 사람 아니거든. 엄마가 저를 뚫어지게 바라보더니 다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때쯤 되면 넌 만신창이가 되어 있을 게 뻔하니까 그렇지. 굳이 그런 힘든 길을 왜 가려고 하냔 말이야. 엄마의 걱정 가득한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는데요. 그날 엄마는 내내 한숨만 내쉬었고 그런 엄마를 어떻게 설득해야 할지 몰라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결국 그 주 주말 남자친구를 만나 어렵게 말을 꺼냈어요. 준서야, 걱정되는 게 있어서 말 꺼내는 건데 말이야. 걱정되는 거라니? 전에 우리 약속했던 거 말이야. 그러니까 결혼 준비는 우리가 모은 돈으로 하기로 했던 거, 그 마음은 아직도 유효한 거지? 남자친구가 대수롭지 않게 대답했어요. 그럼 당연하지. 우리 부모님이 노후 준비는 되어 있지만 우리 신혼집 사주시고 그럴 형편은 안 되셔. 그냥 우리가 알아서 하라고 하셨거든. 근데 그건 왜 묻는 거야? 제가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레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저기 사실은 지금 우리 엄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어머니께서 걱정하신다니? 남자친구의 물음에 제가 힘겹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의사 아들 둔 집에서는 결혼할 때 며느리가 혼수로 열쇠를 몇 개를 가지고 와야 한다는 등 그런 소문이 있다나 뭐래나 그러시면서 걱정이 돼서 잠도 잘 못 주무시고 계신 것 같아. 그러면서 그냥 준서 너랑 헤어지라는 말까지 하셨어. 제가 심란한 표정으로 고개를 떨구자 준서가 순간 큰 소리로 웃음을 터뜨리다가 다시 물었어요. 열쇠라니? 무슨 열쇠인데? 그건 나도 잘 모르지. 근데 대충 집 열쇠? 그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그런 걸 요구하실까 봐 걱정이 돼서 잠도 못 주무시고 계시다는 말이잖아. 어, 맞아. 그래서 말인데 우리 엄마 말처럼 정말로 준서 너네 부모님이 그런 걸 요구하신다면 나도 힘들 것 같긴 해. 제 말에 준서가 다시 큰 소리로 웃었습니다. 그건 내가 맹세할 테니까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아니다. 이럴 게 아니라 우선 우리 부모님께 인사부터 드리면 되겠네. 그럼 우리 부모님이 그런 분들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민영이 너네 부모님이 불안해하신다고 하니까 우선 우리 부모님 찾아뵙고 바로 너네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가자. 그날 가서 우리 부모님 뵈면 그런 걱정 사라질 거야. 준서의 자신만만한 말에 그제서야 마음이 놓였기에 그의 따뜻한 웃음에 저도 따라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에게 이야기를 전해줘야겠다는 생각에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날 집에 들어가자마자 엄마에게 말했어요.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마. 준서가 부모님 먼저 찾아뵙자고 했어. 그 집에 인사를 간다는 거야? 어, 내가 인사 다녀와서 분위기가 어떤지 말해줄게. 대수롭지 않게 말하려 했지만 엄마 얼굴에는 여전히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며칠 후 마침내 남자친구네 집에 인사 가는 날이 되었어요. 백화점에서 한우 선물 세트와 꽃다발을 준비하고 남자친구네 본가로 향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였지만 그 동네가 부촌이라는 건 익히 알고 있던 터라 묘한 긴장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고 들어서니 남자친구 가족들이 밝은 웃음으로 저를 맞이했어요. 분위기는 생각보다 편안하고 따뜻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는 동안 훈훈한 기운이 집안 가득 퍼졌고 준서가 말했던 것처럼 가족분들은 좋은 분들이었어요. 특히 준서 어머니는 우리가 중학교 동창이라는 말에 신기해하시며 말했습니다. 둘이 중학교 동창이라니 이 정도면 정말 인연이 깊은 거네. 앞으로 둘만 잘 살면 되니까 우린 신경 쓰지 말고 부디 행복하게 잘 살아줘.
그 말에 제가 쑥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저녁 무사히 인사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엄마가 물었습니다. 어땠어? 괜찮았어? 어, 완전 좋은 분들 같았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나중에 딴 말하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그런 분들 같진 않았어. 제 말을 들은 엄마가 그제서야 안심이 되는 듯 했는데요. 그 이후 준서도 우리 집에 인사를 왔고 남자친구의 단정하고 반듯한 모습을 보며 부모님도 무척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그렇게 결혼 준비가 차근차근 진행되던 어느 날 준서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기분 나쁘게 듣지 말고 내 말 잘 들어봐. 무슨 말인데 그래? 지금 내가 전세로 살고 있는 집 있잖아. 우리 신혼집은 그냥 거기로 하면 어떨까? 이미 살고 있어서 가전제품도 다 있으니까 굳이 새로 살 필요 없잖아. 그러면 민영이 네가 모은 돈이랑 내가 모은 돈은 아낄 수 있을 것 같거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당황해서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그럼 나는 아무것도 해가는 게 없잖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해가는 게 아니라 남은 돈은 적금하는 거잖아. 돈을 더 모아서 나중에 집 사서 이사 갈 때 쓰면 되는 거지. 그래도 자기 부모님한테 괜히 눈치 보일 것 같아. 그럼 내가 아내 살림살이라도 전부 채울게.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침대만 새로 바꾸면 될 것 같아. 그러다가 아이 생기면 큰 집으로 이사하면서 바꾸면 되잖아. 그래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미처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지만 남자친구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듯 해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슬쩍 예단 이야기도 꺼냈어요. 예단도 조금은 해야 하지 않을까? 그건 내가 엄마한테 물어볼게. 그렇게 며칠 뒤 예비 시어머님이 저를 집으로 부르셨고 약간의 긴장감 속에 다시 찾아뵀는데요. 예비 시어머님이 담담한 표정으로 예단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우리 준서 말처럼 신혼집은 그냥 살던 곳에서 살면 될 것 같고 살림도 다 있으니까 침대만 바꾸고 굳이 새로 살 필요 없을 것 같아. 예비 시어머님이 차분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내 살림은 제가 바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심스럽게 대답하자 예비 시어머님이 다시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어차피 나중에 이사해야 할 텐데 가전제품은 이사하면서 많이 망가지기도 하고 그렇잖니. 그러니까 그냥 써도 될 것 같아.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밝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예비 시어머님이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건 그렇고 예단 이야기를 꺼냈다고 들었어. 갑작스런 말에 순간 긴장한 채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 네. 엄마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하셔서요.
전에 우리 준서한테 들어보니까 우리가 열쇠를 몇 개 해오라고 할까봐 걱정을 많이 했었다며? 아, 그게 엄마가 많이 걱정하셔서요. 저도 모르게 얼굴이 붉어지며 손끝으로 머리를 매만졌는데요. 그런 제 모습을 보고 시어머님이 한참 웃으시더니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가만히 생각해봤는데 네 입장에서도 아무것도 안 하면 우리한테 눈치가 보일 것 같아서 그래서 내가 몇 가지 작성해봤으니까 집에 가서 잘 상의해보렴. 그러면서 작은 봉투 하나를 건네주셨고 그 순간 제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드라마에서나 보던 예단 목록이 떠오르면서 그 안에 빽빽하게 적힌 요구사항들을 상상하게 되었거든요. 제 얼굴에 떠오른 긴장감 때문이었는지 예비 시어머님이 다시 웃으며 말했습니다. 보고 혹시 부담스러운 거 있으면 바로 말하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밝은 표정을 유지하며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봉투 안에 뭐가 적혀 있을지 궁금하면서도 두려움이 컸다고 해야 할까요? 그때 준서가 대화에 끼어들었어요. 엄마, 혹시 안에 어마어마한 걸 적어놓으신 건 아니죠? 걱정 마. 그냥 꼭 필요한 것만 적었어. 그렇게 잠시 후 남자친구 집을 나왔는데요. 남자친구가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했지만 극구 말렸습니다. 어머님 혼자 계신데 자꾸 나 데려다주고 그러면 눈치 보이잖아. 그냥 전철역까지만 바래다줘. 그냥 내가 집까지 데려다줘도 되는데. 자기는 나 데려다주고 한 시간을 되돌아와야 하잖아. 그러면 너무 피곤할 것 같아. 우리 합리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잖아. 제 말에 남자친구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고 전철역까지 바래다줬습니다. 전철역 의자에 앉아 예비 시어머님이 주신 봉투를 열어봤는데요. 얇게 접힌 종이를 꺼내 읽는 순간 놀라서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엄마가 문 앞까지 달려나오며 물었어요. 예단 이야기 꺼낸 거야? 뭐라고 했어? 그렇잖아도 예단 목록을 적어서 주셨어. 같이 상의해봐야 할 것 같아. 제가 차분하게 대답했는데 엄마 얼굴이 순식간에 새파랗게 질리더니 외쳤어요. 뭐? 예단 목록을 적어줬다고? 그 드라마에서나 보던 그 예단 목록 말이야? 내가 뭘 했어? 분명히 뭔가 요구할 거라고 했잖아. 엄마가 호들갑을 떨며 안절부절 못했는데요. 제가 급히 말했어요. 엄마, 진정 좀 하고 우선 크게 놀랄 수도 있으니까 이거부터 마셔봐. 이거 뭐야? 우황청심원 아니야? 대체 예단을 얼마나 해오라고 했길래 이것까지 마시고 읽으라고 하는 거야. 내가 먼저 봤는데 엄마가 엄청 놀랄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우선 이거부터 마셔.
우황청심환을 따서 엄마 앞에 내밀었고 엄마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저를 잠시 바라보더니 단번에 마셨습니다. 다 마시자마자 엄마가 여전히 긴장한 얼굴로 물었어요. 이제 말해봐. 뭘 적어놨길래 우황청심환까지 먹으라고 한 거야? 엄마의 표정을 보며 웃음이 터져나왔지만 꾹 참으며 예단 목록이 적힌 봉투를 엄마에게 건넸습니다. 봉투를 열어본 엄마가 예단 목록을 읽어내려가다가 이내 눈이 휘둥그레져서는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아니 이게 다 뭐야? 뭐긴 뭐야. 예단 목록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예단 목록이냐고. 엄마가 당황한 얼굴로 손등으로 눈을 비비며 예단 목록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전기자전거 2대? 꼭 입문용으로 살 것? 가로 열고 자물쇠 포함? 입문용은 뭐고 자물쇠는 또 뭐야? 그게 말이야. 전에 내가 준서한테 혼수로 열쇠 얘기를 꺼낸 적이 있었거든. 그 얘기 때문에 자물쇠를 꼭 적어놓으신 것 같아. 그럼 입문용은 또 뭐야? 입문용이 제일 저렴하더라고. 아마 가격 부담을 덜어주시려고 일부러 그렇게 적으신 것 같아. 엄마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종이를 다시 보더니 말했어요. 난 살다 살다 예단으로 전기 자전거를 사달라는 사람은 처음 본다. 거기다 이건 또 뭐야? 유모차는 20만 원 안쪽으로 준비할 것? 뜬금없이 유모차는 또 왜 들어가 있지? 그건 오면서 준서한테 물어봤는데 준서네 외할머님 예단이래. 외할머니 예단이라니. 준서네 외할머님이 지방에 사시는데 유모차가 오래돼서 새로 필요하신가 봐. 그런데 재미있는 건 거기에도 자물쇠를 꼭 같이 준비하라고 적혀 있는 거 있지. 그러니까 총 열쇠 3개가 되는 거지. 제가 웃음을 참지 못하고 있자 엄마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이걸 진짜로 준서 어머니가 적어주셨다는 거야? 그렇다니까. 준서한테 들어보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해가면 미안할 것 같아서 심사숙고해서 작성하셨대. 거기 보면 시누이 화장품까지 적혀 있잖아. 오는 내내 생각해봤는데 우리를 배려해서 그러신 게 맞는 것 같아. 거봐, 내가 그럴 분들이 아니라고 했잖아. 엄청 고생하시고 바른 분들이라니까. 제 말을 듣던 엄마의 눈시울이 붉어지는 걸 보며 그동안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엄마의 손을 잡고 말을 이어갔어요. 엄마, 이제 안심해도 돼. 예비 시부모님 정말 좋은 분들이야. 이렇게 배려해 주셨으니까 나도 더 잘하도록 노력하며 살 거야. 엄마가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눈물을 훔치며 말했어요. 당연하지. 항상 잘해드릴 생각해. 내가 보니 우리 민영이가 참 좋은 분들을 만난 것 같다.
그날 엄마의 마음속에 쌓였던 불안과 걱정이 조금은 풀어진 듯 했습니다. 예단 목록이 예상 밖의 내용들이었지만 오히려 그 따뜻한 배려가 두 가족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얼마 뒤 우리는 상견례를 했어요. 상견례 내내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웃음과 대화가 끊이질 않았어요. 부모님은 시부모님을 직접 뵙고 나서 더욱 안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갔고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시부모님은 늘 제게 잘해주셨어요. 처음에는 남편이 부드럽고 착한 것이 누구를 닮아 그런가 궁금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 모든 것이 시아버님을 닮아서 그렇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아버님과 시어머님은 평소에도 사이가 참 좋으신데요. 어느 날 시댁에 갔더니 시어머님이 약간 힘들어 보이셨어요. 어머님, 괜찮으세요? 그냥 좀 아파서 뭘 먹을 수가 없구나. 근데 그건 뭐니? 그이가 어머님이 단감을 좋아하신다고 해서 사왔어요. 그렇지. 내가 감을 참 좋아하긴 하지. 그런데 입병이 나서 못 먹겠네. 시어머님이 아쉬운 눈으로 감을 바라보셨고 그 모습을 본 시아버님이 대수롭지 않다는 듯 말씀하셨어요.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지. 아니야. 아파서 못 먹을 것 같아. 내가 기가 막히게 썰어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시아버님이 주방으로 들어가 감을 깎기 시작하셨고 잠시 후 마치 종이장처럼 얇게 썰린 감을 접시에 담아오셨는데요. 그 모습에 제가 놀라며 감탄했습니다. 아버님, 진짜 대단하신데요? 그렇지. 내가 말이야, 마누라를 위해서라면 뭐든 못하는 게 없거든. 시아버님이 능청스럽게 웃으며 시어머님께 감을 내밀었습니다. 여보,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을 거야. 시어머님이 감동한 얼굴로 얇게 썰린 감을 입에 넣으셨는데요. 세상에나, 당신 진짜 최고다. 시아버님이 시어머님을 흐뭇하게 바라보며 물었어요. 어때? 완전 감동이지? 그러게, 완전 감동이야. 감칠맛이 나네. 내가 간신히 깎았잖아. 두 분의 다정한 대화를 보고 있자니 웃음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결국 저도 농담스레 말을 꺼냈어요. 아버님, 앞으로 별명을 슈가맨이라고 불러야 할 것 같은데요? 슈가맨이라니? 시어머님이 궁금한 얼굴로 물었어요. 너무 sweet하시잖아요. 달달해서 슈가맨이라고 부르면 딱 맞을 것 같아서요.
슈가맨? 아주 좋네. 앞으로 나를 슈가맨이라고 불러줘. 시아버님이 호탕하게 웃으셨고 시어머님도 그 말에 크게 웃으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배려와 사랑이 담긴 작은 행동들이 그 집안의 분위기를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새삼 느끼며 배려 가득한 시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